말씀묵상 2025년 8월 23일 토요일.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 사람의 끝이 되며 뭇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마가복음 9장 35절 말씀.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여호수아 22장 5절 말씀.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디모데전서 4장 7절 말씀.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디모데전서 4장 8절 말씀. 경건한 성품은 여러 좋은 성품을 합친 것이 아닌 오직 그리스도를 닮는 단 한 가지 성품입니다. 예수님은 12 제자들을 부르셔서 가르치시기 전에 먼저 동행하면서 삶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과의 동행은 단순한 지식적인 앎이 아닌 경험적인 앎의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순간적인 기적을 통한 역사들이 아닌 일상에서 함께 걷는 방법을 배운 것입니다. 제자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도 스승이신 예수님을 닮아야 합니다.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야 합니다. 마지막 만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십자가를 통해 삶으로 보여주신 섬김 그 성품을 닮아야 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누가복음 7장 11절 말씀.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누가복음 24장 15절 말씀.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 13장 35절 말씀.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베드로후서 1장 4절 말씀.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베드로후서 1장 6절 7절 말씀.
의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유다서 1장 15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